마이크를 킬 수도 있고 끌 수도 있네.
시음으로 하셔야죠.
아니 빨리 우리 초대나 해주세요.
아니, 아, 이걸 내가 초대해야 돼?
예, 똑같이.
로비 코드가 있는데?
코드 알려줘.
코드 내 화공 O I 그 내 화공 봐.
아니 그냥 알려줘.
그 영어 O O X B K C
영어 오 오 오. 아 잠깐만 잠깐만. 오 오 X B K C 어
K C H
H.
끝.
안 된대잖아.
어, 로비 참가 실패.
아니 대문자야 대문자.
아 진짜 씨야 터졌다.
아니, 대문자로 말해줘야 다시 말해라.
O X B K C H O X B K C H O X B K C H O X
O O H.
아 없대잖아.
B K C H.
아, 참가 실패, 자식아.
있잖아 여기
너 아니 너 아니 뒤졌어.
아, 제시 차이다.
야 봐.
없잖아.
어디 봐봐.
여기.
O O X
오, 에, 아니 S 할 때 그 그 그 S 그 X 그 X 그 나병아 그 미지수 할 때 그 X야.
X?
그 그 뱀장어 같이 생긴 S 말고 그
이게 무슨 S야?
아니 없대잖아.
이거 숫자 영영 아니야? 영영 더블.
아니 있다고. 아니 게임 참여를 안 게임 참여가 안 돼?
아니 시 제시우 병신아 여, 숫자잖아.
그러네, 숫자네.
숫자 영영이잖아.
아, 뻥망청 저거.
터졌다 진짜.
아,
아 오케이.
어 됐다. 오오오 shit fuck. 뭐야?
겁나 너무 빨라.
너 화질 개구려. 아, 아, 아 진정해봐. 진정해. 진, 진정해. 진정하라고 이 새끼야.
이거
진정하라고.
너무
때리고 때리고 밀고 때리고 때리고
아
아
밀 밀 밀 밀
저기요.
닥쳐 좀.
밀 때리고 밀 밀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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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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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다 이겨. 때리고
아야 우리 시작하자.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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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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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이기나 해보자 이 자식아.
아 시작하자. 아니 이거 유령 때리는 거라고. 우리 야, 각자 각자 무전기 하나씩 가져야 된다.
무전기가 뭐야?
무전기 여거 내가 줄게 다. 아 남여가 좀. 아, 아 주방 아니 한남 주방이 버린다 니.
뭐야 이거? 야 뭐야 이거?
<laughs>
야 머리 말려줄게 나병아.
오 개노잼이 안 나면. 얘들아 이거 돈을 많이 얻는 거는 왼쪽
어떻게? 야,
어?
위에 팀 가방에 뭐야?
야, 야 씨발.
<laughs> 수고하세요.
왼쪽 위에 팀 가방 그 저 돈을 합쳐야 되네.
<laughs>
가방에 넣어서.
열쇠다. 열쇠인데?
저 돈을 모아야 되네. 아.
열쇠 먹어.
이, 이, 일로 와봐.
대답이?
열어줘 그럼 자식아.
아, 열, 아, 너 거기 열쇠를 네가 놔야 돼. 어.
아, 열쇠 우리한테 던져.
나 열쇠 있는데?
오케이.
야 개새끼야.
아, 우리가 그래야 깰 수 있어.
Thank you.
야! 야, 아니!
우리가 여기다 물건을 훔치는 거야?
어. 다야, 다야, 열었어.
어.
다이 일로 와봐. 너. 너, 너가 또 누가 다이아 훔쳤냐 또.
뭔 소리냐? 이런 것도 돈이 되니까. 아, 돈 되는 거 그런 거 하는 거네.
다야. 야, 가만히 있어봐. 니. 니 아니고. 야, 칠십. 와. 아니.
싫은데?
님 평생 못 들어온다.
문 좀, 야. 깜짝아. 아, 뭐냐?
뭐야.
야, 얘들아, 전력이 필요하대.
나 일단 튀어, 일단 튀어.
아니, 누가 자꾸 그거 틀지 말라고요, 아저씨.
뭐야?
뭐야, 뭔 소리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임?
오. 얘들아, 너네가 이거 코드를 알려줘야 돼.
죽어도
여기로 와가지고 너네가 무전기를 통해서 쿠, 코드 알려줘.
어차피 무더, 무전기 필요 없잖아.
너네 코드 입력해줘. 아니, 아니, 여기 내가 지금 보고 있는 데에서 코드 빨리.
어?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오케이. 뭐야, 뭐야, 뭐야.
아래, 아래, 아래. 위, 여, 오른쪽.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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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오른쪽.
위. 아니, 병신, 뭐해.
근데 그걸 어떻게?
아니, 때리면 안 된다고 한다며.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슬라이딩 어떻게 하냐?
야, 너 거기서 열어줘. 거기서 열어.
슬라이딩 어떻게 해?
남몇 개 어디 있어? 슬라이딩 없어? 어, 야, 여기서 이제 돈을 찾으면 되나 보네.
아, 야, 되잖아. 이렇게 슬라이딩 되잖아.
응, 안 열리고.
어, 알려줘, 얘들아, 이거.
오, 자!
아, 다이아, 이거 해, 어? 아, 이거 해체 코드 알려줘.
해킹 장치가 필요하다는데?
아니, 다이아, 여기 와서 해체 코드 알려달라니까? 정다유.
기다려봐.
기다려, 지금 귀신 없네. 아니, 우리 빨리 깨야 된다니까.
야, 근데 다이아, 다이아, 니 슬라이딩 방금 어떻게 했냐?
몰라, 그냥 컨트롤 누르니까 되던데.
그러니까 스- 이거 누르다가 스페이스 누르다가 스- 해킹 손가락으로 스페이스랑 컨트롤을 같이 누르면 돼.
빨리, 정다유, 빨리.
오케이.
정다유, 빨리.
안 되는데? 해킹 장치가 필요하대.
어. 뭐, 뭐야?
오케이, 코드 코드 줄게.
아, 뭐야.
오른쪽 오른쪽 아래 오른쪽 오른쪽.
아래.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자. 금고 털어. 야, 그,
다 털어줘.
오케이, 채시오 버려.
<laughs>
<laughs>
아, 귀신 있잖아!
나 같은 경우
야, 채시오 좆되는 소리 하나던데.
나 살, 야, 나 살려줄 사람?
멋있어요.
야, 나 살려줄 사람? 아, 야. 살려주세요!
오케이, 좋았다 세시요.
야, 나 사십사 초 사망인데 나 살려줄 사람 없냐?
응, 살릴 수 없어.
어차피 죽어도 잘 살아날 거 아니야. 아닌가? 안 살아났구나.
아, 진짜.
아유,
아, 저 빨리 살려줘. 나 지금 안에 지금 삼천오백 원 있다고.
야야, 나 무서운데 너 혼자 가봐.
나 지금 내 가방 안에 삼천사백, 삼천팔백사십 달러 있다니까. 빨리 살려줘. 이십 초 후에 사망이야, 빨리.
야, 훔쳐. 얘 물건만 훔치고 튀, 튀어.
아니, 십오 초 후에 사망이라고.
<laughs>
어, 야, 이거 퓨즈 필요해.
오케이.
아니, 십 초 후에 사망이라니까.
아, 불쌍한 애긴 한데.
진짜 개.
아니, 쓰레기 봉투를 왜 넣는 거야?
아, 이거 돈 돼, 저거.
아니, 근데 너무 작잖아. 사십 달러는 뭐야, 이거 너무 그거야. 가방 낭비야, 가방 낭비. 좀 작은 거는 다 빼자.
뭔 소리야?
예?
뭐야, 이 쓰레기 봉지 이거.
아, 대리석 흉상 넣어라. 가져갔니? 가져갔니, 누구야? 가져갔니, 누구야?
이거 아드레날린 효과가 뭔지 알아?
응.
음, 나른한가요? 아, 속도가 빨라, 빨라지는구나.
어, 야, 야, 우리 거의 다 됐다.
야, 이거 아드레날린 먹으면 속도가 빨라지네.
우리 거의 다, 야, 우리 거의 다 완성됐다.
우리 몇 채, 몇 채워야 되는데?
지금 미션 왼쪽 위에 다 뜨잖아, 팀 가방에.
오천이래? 야, 이천만, 야, 이천만 모으자, 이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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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몬드 하나만.
뭐야, 밖에 있다, 밖에 있다.
야, 귀신! 귀신, 귀신.
안 돼, 야, 잠깐만.
아, 귀신. 아니, 귀신이
나, 야, 문 닫아봐.
받아, 받아, 받아.
오케이, 나이스.
살려줄게, 살려줄게. 아니, 뭐해. 그걸, 아니, 그걸로 깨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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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죽어.
아, 아,
<laughs>
아니, 뭐하냐.
아, 아, 몰랐고, 아.
이렇게 밀어야지, 이렇게.
아니, 뭐해. 그걸로 때리면 죽지. 여기 빠루랑 무전기 있다, 나한테.
<laughs>
빨리 가자.
나도 있어, 이 자식아.
여기 아직 있냐?
야, 한 명만 가자, 한 명만.
아직 있다. 야, 아직 있다.
꺼져, 꺼지라고!
열어, 열어.
야, 살려줘.
열라고, 야, 야, 열라고, 열라고.
아니, 열라고. 아니, 누구냐?
야, 이 개새끼야.
안에 누구냐? 아니, 안에 누구냐?
아, 야, 닫아, 닫으라고, 개새끼야, 닫으라고. 야, 쟤 좀 버려, 일단 다.
<laughs> 네가 열었잖아, 이 자식아.
아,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야, 야, 수, 야, 야, 숨어, 씨.
아니야, 나 사십 초 후에 사망이야.
그,
안 돼, 시우.
야, 나 삼십오 초 후 사망이라니까?
아, 씨야, 그냥 뒤져.
불 꺼졌어, 어쩔 수 없다. 불 꺼졌어, 안 돼, 지우야.
아니, 나 사망이라고.
아, 슈야, 그동안 고마웠어.
지우야, 안 돼.
십 초 후 사망이야. 아, 나 지금 오 초 남았다. 아, 삼, 이, 일.
아, 형 죽어.
아, 진짜. 오늘 안 한다, 수고. 아니, 문 살리러 갈 수가 없어. 불 꺼지면 뭐 움직이면 안 되나?
어, 안 돼.
어, 얘 시체, 시체에서 훔칠 수 있다.
아니, 걔, 아.
음, 맛있는 게 딱히 없다.
아니, 너네도 안 살려준다, 이제 다음부터.
<laughs> 어, 아, 이러, 여기 있네, 이런 거. 이런 거 훔쳐도 되잖아.
다음부터 안 살려준다.
아, 우리 목표 금액 다 채웠다. 오씨.
야, 이 새끼 죽여! 야, 씨발, 잠시만.
야, 나, 야, 살려줘. 야, 야. 이게 다시 시작할래? 좆됐는데?
어떻게 깨는지 모르겠다.
따라와봐, 일단 가자.
뭐.
이쪽으로 가야 돼, 우리가. 들어가. 들어가.
예. 좀 더 열어. 아, 슬라이딩 해봐야겠다. 어, 아, 잠깐만, 슬라이딩 안 됐다.
아, 빨리! 열어.
아, 아이고.
가자, 가자. 괴물 있는데?
저 끝에 뭐니?
없어졌다. 아까 거기잖아.
아, 이걸로 볼 수 있네, 괴물 위치를. 야, 거기 안에 괴물 있다.
기물이요?
안에 안에 있다.
기물이요?
괴물이요. 아, 재미없.
기물이요?
야, 거기 오른쪽에 왜 니 왜 니 기준 거기 들어가서 왼쪽에 괴물 있다. 뭐야, 너 왜 전기실에 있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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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퓨즈를 안 갖고 왔다.
어, 나한테 있어 다.
아, 아, 그, 여거.
이거?
어.